안녕하세요. 귀농의 신 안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경기도 파주 DMZ 이천삼 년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땅에 목련 하나로 일곱 가지 수익 모델을 만들어낸 DMZ 천년꽃차 송영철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련은 잘만 키우면 수명이 이백 년을 넘는 나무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그 꽃봉오리를 신이라고 부르며 비염이나 축농증과 같은 호흡기 질환에 쓰이는 약재로 오래전부터 활용되어 왔습니다. 건축 설계 일을 하던 송 대표님은 호흡기 질환을 앓던 아내를 위해서 약재를 찾던 중 이 목련차의 효능을 알게 됐고 직접 달여 마신 결과 아내의 증상이 뚜렷하게 호전됐다고 합니다. 어, 그 일을 계기로 귀농을 결심했고 파주 DMZ에 목련 삼천 주를 심고 그 접경지에 국내외 관광객이 찾는 명소로 만든 것은 물론 연중 수익이 나는 일곱 가지 수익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연중 판매할 수 있는 목련꽃차, 꽃반지 만들기와 같은 체험 프로그램, 북한이 보이는 디엠지뷰 카페, 반지, 액자, 쿠키, 나전칠기와 같은 굿즈, 전국 배송, 목련꽃 비대면 체험 키트, 목련꽃잼 펀딩, 그리고 천연 화장품 개발, 허가가 어려운 땅에 체험장과 카페를 세워 부동산 가치까지 끌어올린 구조 설계. 그럼 지금부터 DMZ 천년꽃차 송영철 대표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나도 이런 농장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어, 농업 일자리 체험 교육을 어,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총 팔십 시간 과정인데요. 어, 이론 수업 사십 시간, 농촌 실습 사십 시간이 포함된 교육이고요. 실습 참여 시에 실습비도 지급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귀농귀촌을 고민 중이시라면 직접 현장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 신청은 귀농귀촌 플랫폼 그린대로에서 가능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배우자가 비염이 되게 심해요.
아, 네.
그 한의원에 갔죠. 한의사님이 아, 평상시에 이거를 달여 먹으면 물 대신 먹으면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경동시장에 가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다 프로 중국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농장에 이 목련나무를 열 그루를 심고 그걸 이제 달여서 먹고 저희 와이프가 다 났어요.
아, 오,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귀농을 해서 이걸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면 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농장에 천 그루의 목련나무를 심었죠.
어,
그래서 이제 DMZ 천년꽃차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삼천 주 가지고 있어요.
어.
이 목련이 보통 수확하는 시기가 삼월 초에서 사월 초까지 이제 봉우리가 그때 열려요. 그러니까 꽃이 피기 전에 아, 수확을 해야 되는 게 아, 이유는 이제 꽃이 피면 독성이 생겨요. 그래서 그때 되기 전에 봉우리 때 이제 수확을 합니다. 묘목을 심으면 보통 그 다음 연도도 수확은 할 수 있어요. 근데 개수가 두 개, 세 개밖에 안 맺혀. 이제 양이 좀 많아지려 그러면 칠 년 정도 되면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수확을 할 수 있어요. 한 나무. 이제 묘목 일 년짜리를 심으면 그 다음 연도에 세 개 정도 열리면 그 다음 연도에 곱하기 삼, 그 다음 해가 되면 수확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우리가 차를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약을 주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유기농 인증을 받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네. 음, 생강향도 살짝 나요.
네네네. 화한 느낌, 박하 느낌도 약간 나고.
그렇죠. 네. 또 유기농 관리하려면
유기질 비료를 사용하죠. 예.
이게 그러니까 애들이 나이 먹을수록 돈을 더 벌어주네요. 보니까.
그렇죠.
목련,
예. 목련꽃 봉우리 신이라고 합니다.
봉우리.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비염하고 축농증, 그다음에 환절기, 미세먼지나 황사 때, 아, 그때 이제 많이 찾으세요.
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드신 차가 요 캡슐 하나로 이 리터 우려 마실 수 있습니다.
네. 우와. 아.
예, 이 리터. 이거는 요거 하나만 해도 열 명이서 먹을 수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목련 꽃이거든요.
음, 네.
아, 차를 마시러 많이 오시죠.
네.
그리고 입에 맞으면 구매를 해갈 수 있는, 지금은 오프라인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를 판매하고 있어요.
어, 대표님은 그러면 원물을 바로 판매하신 게 아니라 가공을 해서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연중 판매가 가능하시겠어요?
네, 꽃차가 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 이유는 가공을 하면 유통기한이 아, 일단은 이십사 개월이라는 것들을 보장하고 있고요.
네.
십 년 된 목련꽃차도 있습니다. 아, 중국에 가면 보이차가 유명하잖아요.
네.
우리 목련도 유통기한은 이십사 개월이지만 그 가치는 더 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희 농장 보면 이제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이라는 곳에서 아, 무농약하고 유기농 인증을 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아, 무농약하고 유기농, 그 다음에 이제 지에이피, 그 다음에 이제 육 차 산업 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꽃반지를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이 저희 대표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 보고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반지가 아닌 이거 액자, 미니 액자도 꽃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아, 꽃 반지는 대부분 아, 여성분들이 좋아한다 그러면 이 액자는 아, 남성분들이 뭐 책상에 기념품적인 그런 효소로 아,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벤, 반지는 정말 다양합니다. 이제 육십 분 체험 프로그램을 이제 메인으로 하고 있고, 이제 학교 기관, 진로 체험 기관이나 이런 데서 올 때는 이제 구십 분 정도의 프로그램을 아, 만들어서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외국인이나 관광객들한테 선물하고 싶다라는 개념으로 선물 상자를 디자인한 거고요.
음, 아. 네.
이제 DMZ 라운지라고 상호를 간판한 지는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아, 네.
오시는 분들이 체험을 하고, 어, 요새 이제 워낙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커피도 함께 판매를 하는, 아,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망원경 보시면 건너편이 다 북한입니다. 황해북도 개풍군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인민회관이라고 하는 마을회관처럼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아.
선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건물 앞에 빨간 거기에 이제 주민들이 모입니다.
아무튼 건물이 보이네요. 예. 아, 빨간색 글씨가 있긴 있네. 예.
그래서 이제 모짜리 할 때 한 오십 명에서 백 명이 모여서 줄을 띄우고 일렬로 서서 이렇게 심습니다.
예. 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북한이 저기라는 게 실감이 잘 안 나네.
이 건물도 제가 이제 땅 사서 제가 직접 이거 구천구백만 원 주고 지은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우리 청년 창업농이나 귀농하는 사람들이 일억이라는 돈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치를 잘 몰라요.
오. 음.
이게 딱 삼십 평이거든요.
음.
구천구백만 원으로 지을 수 있다 그러면 어?
음.
나도 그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좀, 어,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예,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이제 머랭 쿠키입니다.
뭐래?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목련, 목련으로 아, 머랭 쿠키도 만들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희 대표 예, 예, 꽃반지입니다. 그래서 아, 꽃반지도 만들고 화관도 만들고 부케도 만들고, 임진각에 오는 관광객들이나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특별한 기념품 이렇게 이제 패키지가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아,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패키지 형태예요. 그래서 똑같은 양을 열 개, 아홉 개, 다섯 개, 여섯 개에 구분했습니다. 다섯 개는 우렸을 때 진하게 먹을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아홉 개짜리는 그거보다 상대적으로 연하게 먹을 수 있다라는 아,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 저희 이곳에서 주로 어, 판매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파주시 로컬푸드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제 대표적인 시그니처 메뉴이면서 브이아이피들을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꽃이 원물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꽃 한 송이로 아, 우리면 오십 명이 먹을 수 있습니다.
어, 네.
꽃 한 송이로.
한 송이로요?
예, 이거는 대한민국 나전칠기 명인하고 콜라보를 해서 이게 상품으로서 아, 활용되고 있는 상품. 이천십구 년도 코로나 때 아, 비대면 체험 키트를 개발을 해서 저희가 다른 데는 어렵다고 하는데 코로나 때 매출이 성장이 됐거든요. 그 이유는 아, 학생들이나 어느 단체든 간에 체험이나 이런 것들을 농촌에 와서 했어야 되는 것을 저희가 반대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보내줬습니다. 기관에. 그 당시에는 이제 몇 명 이상 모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체험 키트를 보면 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스토리입니다. 이제 그 DMZ 평화를 상징하는 이 꽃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DMZ 청정 지역에 유일하게 꽃 농사를 짓는 농부가 있습니다. 그 농부는 아, 평화를 기원하며 특별한 꽃을 재배합니다라고 해서 컨셉을 하고, 학교에서 또는 이제 어린이집 같은 데에서도 아, 선생님이랑 같이 만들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그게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마스크 체험 키트인데요. 이 꽃을 마스크에다가 디자인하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코로나 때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이 마스크 쓰는 게 답답했는데 그걸 착안해서 본인이 아, 직접 디자인한 생화꽃으로 만든 아, 마스크 체험을 만들다 보니까 잘 안 뺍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아, 목련을 활용해서 유기농 목련 꽃잼 크라우드 펀딩에 이번에 이제 출시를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 삼천 주 정도 가지고 있는데 저의 목표는 만 주입니다. 미래를 바라봤을 때는 이제 저희가 향수를 좀 관광기념품을 만드는데 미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지역에 있는 아, 재료로 만들고 싶은 게 저희 개인적인 소망이고요. 아, 목련을 앞으로 더 많은 아, 활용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선보이고 싶습니다.
여기 보면은 바로 DMZ 앞이잖아요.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아무나 이렇게 카페 차리지 못한다고 들었는데 또
네. 농촌 융복합 산업이라고 하는 이 육 차 산업에 아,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이천십구 년도에 육 차 산업 인증을 받자마자 허가를 받아서 이제 제가 바로 건물을 지었습니다. 육 차 산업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걸 준비하면서 육 차 산업 인증을 받은 농가는 아, 생산관리 지역에서 체험장 및 음식점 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파주시에 처음으로 아, 생산관리지역 아, 땅에다가 체험장 및 카페, 음식점을 함께 할 수 있는 아, 사례가 됐습니다.
인증을 받으니까 땅의 부가가치가 엄청 올라갔네요, 지금.
그쵸. 제가 뭐 겉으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많이 오릅니다.
네. 네.
네네네.
아.
그러면 DMZ 안에 땅은 누구나 구매할 수 있나요?
DMZ 안에 있는 땅들이 일반 거래가 됩니다. 근데 다만 아, 거기는 들어가는 시간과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여름철과 겨울철의 시간의 조정은 있지만 농사를 지을 수 있죠. 그리고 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DMZ 안에 아, 땅은 상대적으로 밖에보다 아, 삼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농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청정지역이라든지 특별한 아, 그런 것들을 기획하고 아, 계신 분이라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농업은 현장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걸 데이터로 해서 농촌에 와서 간접적인 그 사십 시간 동안 본인이 풀도 좀 뽑아보고 그 농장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가-, 과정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더 나아가서 이게 이제 기존에 받았었던 분들이 꽤 많아요, 지금. 그러다가 보니까 올해가 이제 사 년 차인데 일, 이, 삼 년 차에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아서 경험을 했는데, 그래서 이 기존에 받았던 사람들이 또 받고 싶어 하거든요. 음. 실질적으로 한 번밖에 혜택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저희 농장을 통해서 귀농귀촌 그 정책자금 삼억 칠천오백을 받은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좋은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이 농업 일자리 체험 교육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얘기를 해요.
저도 이제 귀농을 한 지 올해로 이십삼 년이 됐는데요. 예전에 비해서 제가 귀농을 준비했을 때보다는 정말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린대로라고 하는 플랫폼을 보면서, 야, 요새는 귀농귀촌을 할 때 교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살아보기 체험 프로그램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그걸 잘 이용하시면서 본인이 하려고 하는 진짜 귀농귀촌의 목적이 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DMZ 천년꽃차 송영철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귀농귀촌을 준비하면서 어, 이런 농장에서 직접 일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어, 댓글란에 귀농귀촌 플랫폼 어, 그린대로에서 신청 가능하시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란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귀농의 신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